네, 안녕하세요. 김뻔입니다. 작년에 2000년도 7월 20일 날 콩자반 올렸네요. <laughs> 자, 지금 이 콩이 풀풀 끓고 있는데, 불을 낮춰가지고 푹 한번 삶아 보겠습니다. 집간장에 둘, 세 개만 넣고 지금 요래 삶아 보겠습니다. 예, 이제 아까 물 잘 박한데, 요 끓으면서 어지간히 물기가 빠졌네요. 예, 좀 많이 딸겼을 때에 임지호 선생님 묵간장 한 국자 넣겠습니다. 또 요래 좀 졸아 볼게요. 예, 이제 어묵 요래 많이 조림했는데요. 자, 여기다가 뭘 넣느냐 하면요, 고구마 있죠. 고구마 요 반 개 썰었습니다. 반 개 썰어 넣고요. 마늘도요, 저는 간마늘 안 넣고요. 이 마늘을 좀 썰어 놨는데 한 주먹 넣겠습니다. 한 주먹 다 넣고요. 자, 이렇게 좀 또 뜸을 약간 들이다가요. 자, 대파 있죠? 대파 하나 이렇게 썰었습니다. tum북tum북 썰이는 거 다 넣고요. 요 또 뭐 넣는가 하면, 예, 다른 거 넣지 마시고 꿀, 예. 꿀 요 한 반국자만 넣으세요. 뭐 또 꿀 없으시면 물엿 넣어도 됩니다. 전번에 7월 달에 했는 그 콩장을 하니까 좀 아무래도 이제 우리가 이제 나이가 먹으니까 치아가 안 좋죠. 근데도 좀 먹기가 그렇대요. 근데 우리 아들, 딸들은 괜찮다 하거든요. 그래서 이제 우리 영감 어떻게 하면은 이렇게 먹을까 싶고, 밥에도 한 번씩 콩을 나 먹지 않습니까? 근데 이제 이 콩장만치 많이 먹지는 못하죠. 그래서 한 일주일 전에 했는데, 예, 요래 했거든요. 물렁물렁하게 이래 했지만 얼마나 잘 드시는지. <laughs> 요즘은 젊은이들보다 <laughs> 나이 먹은 사람들이 안 많습니까? 그래서 제 혼자 이 먹기가 너무 좀 그해서야 제가 이래 한번 올려봅니다. 종이컵으로 하나 했는데도 이렇게 양이 많습니다. 예, 고구마 반쪽 더 하고, 예, 이렇게 뚱뚱 썰이고, 그만 마늘, 통마늘 좀 넣고, 예, 꿀하고 간장하고 또 집간장 조금 더 하는 것밖에 없습니다. 얼마나 간단하게 좋습니까? 예, 콩장 많이 해 드시고 물렁하게 좋습니다. 건강하세요.